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양한 체육 활동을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는 365 플러스 체육온 활동 시간. 저는 MC를 맡은 예은.
저는 체육교사 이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활동을 배워볼 건가요?
네, 예은씨, 혹시 학교 다닐 때 쉬는 시간에 책상에 이렇게
오,
펜으로 소리를 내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저 몇 번 해본 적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펜을 책상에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오늘은 필기도구로 현란한 비트를 만드는 활동, 펜비트 댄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펜비트, 어떤 건가요?
펜비트 댄스는 미국에서 드러머들의 심심풀이로 시작했던 활동인데요. 펜으로 낼 수 있는 모든 소리와 박자, 리듬을 가지고 혼자서도 그리고 친구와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활동입니다.
와, 그렇다면 선생님, 펜 하나로도 어디서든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 되겠네요.
그렇죠. 펜비트 댄스는 언제 어디서나 이 펜 한 자루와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책상만 있다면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누구든 참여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욱 재밌게 할 수 있답니다.
네, 아무래도 손을 자주 사용하는 활동인 만큼 손목을 풀어주는 것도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외에 활동을 하기 전에 알아두어야 될 점 없을까요?
네, 펜비트 댄스에 자주 사용되는 이 손목과 어깨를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바닥이 손과 닿았을 때 위험하지는 않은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음악의 리듬에 맞춰서 펜을 치는 즐거움 함께 경험하러 가실까요?
네, 선생님. 이제 본격적으로 펜비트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펜비트를 위해서 먼저 펜을 잡는 방법에 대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펜은 엄지와 검지로 가볍게 펜을 눕힌 상태에서 집어주고 나머지 손가락은 가볍게 펜을 쥐어주면 됩니다. 자, 그럼 기초 동작부터 익혀볼게요. 기초 동작은 A, B, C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이 A는 손꿈치로 치기입니다. 손꿈치 치기는 손꿈치로 바닥을 쳐서 둔탁한 소리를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 B는 펜 머리치기인데요. 펜을 잡은 상태에서 펜 머리로 바닥을 쳐서 소리를 냅니다. 마지막 C는 펜 전체 치기입니다. 펜 전체 치기는 펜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펜 전체가 닿도록 바닥에 치는 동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세 가지 기본 동작인 A, B, C를 바탕으로 4비트와 8비트, 16비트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4비트입니다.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두 번째는 8비트인데요. 4비트의 A, B, C, B에 이어서 B, A, C, B가 추가되면 8비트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양손을 활용하는 16비트 동작입니다. 왼손은 B를 계속 쳐주고 오른손은 8비트를 연주해주면 되겠습니다.
오, 이거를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처음부터 16비트를 하기는 어렵죠.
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오른손 8비트를 하고 있다가 그리고 엇박으로 왼손을 추가해서 B를 계속 쳐주면서 16비트를 완성하면 됩니다. 한번 보시죠. 자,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4비트, 8비트, 양손 16비트를 해보고 학생들의 실제 활동 모습까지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
와, 우리가 배운 4비트, 그리고 8비트, 16비트를 음악에 맞춰서 진행하니까 정말 다양하게 펜비트를 즐길 수 있었네요.
네, 그럼 펜비트 댄스를 이용해서 박자 감각을 익혔다면 이번에는 펜이 아닌 손으로 하는 손비트 댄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이 아니라 손으로요.
네, 앞에서 배웠던 펜비트는 이 펜을 활용했지만 손비트 댄스는 오로지 이 손으로만 바닥과 맞대어 소리를 내는 활동입니다. 손비트 댄스는 기초 동작들을 바탕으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두 손 바닥치기, 손바닥 크로스에서 두 번 바닥치기, 박수치기, 손등치기, 파이팅하기, 그리고 손 모아 파이팅하기까지. 그럼 이 기초 동작들을 바탕으로 만든 손비트 댄스를 같이 볼까요?
네, 지금까지 혼자서 즐기는 펜비트 댄스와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손비트 댄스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손을 이용해서 그리고 펜을 이용해서 다양한 박자에 맞추어 리듬을 타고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혼자서도 친구와 함께도 즐길 수 있는 펜비트와 손비트 댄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활동에 참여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 손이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혈액순환이 되기도 하고 몰입해서 어느덧 시간이 지나 있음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보러 가시죠. Drop the beat!
Drop the beat! <laughs> 네, 이번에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비트에 여러분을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모두 재밌는 활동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365+ 체육온활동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